좀 센스 있다는 소리 듣고 싶다면 주목! 센스가 보인다는 거 너무 좋은 기능인데 알찬 꿀팁이었지? 이런 기능 은근 대박이지 않아? 한글 꿀팁. 와, 한컴은 진짜 까도 까도 꿀 기능이 계속 나와. 지난 8개월 동안 총 25편의 한컴 오피스 꿀팁을 방출했던 말랑말랑 한컴 생활. 그 대장정을 마무리하며 지금까지 얼마나 잘 따라왔는지 테스트해보는 한컴 모의고사 시간을 가져보도록 한다. 댓글 이벤트도 함께 진행하니 끝까지 잘 따라오도록. 문제 1번. 문자표 없이 키보드로 온점을 찍을 수 있도록 설정할 수 있는 올바른 경로는? 힌트 영상 슬며시 나갑니다. 여기 이 화면에서 탭 이름에 주목! 문제 2번. 자간을 좁게 조절하고 싶을 때 쓰는 단축키는? 헷갈린다면 힌트 영상 Listen carefully.
블록 지정 후 Shift, Alt 그리고 N키를 누르면
잘들 들으셨나? 문제 3번. 맞춤법 오류 표시인 빨간 줄을 없애고 싶을 때 올바른 경로는? 힌트 영상 큐! 맞춤법 도우미 작동을 해제하는 상단 탭 이름에 주목! 문제 4번. 원문자에 특정한 숫자를 넣고 싶을 때 올바른 경로는? 힌트는요, 상단 탭을 보면 보일락 말락 정답이 있음. 문제 5번. 표에서 줄 높이를 같게 설정하는 단축키는? 힌트! 빠르게 들려줄 테니 귀 쫑긋!
줄 높이를 같게 해줄 땐 H.
문제 6번. 편집용지 설정창에서 특정 쪽만 가로 방향으로 설정하고 싶을 땐? 자, 힌트 바로 나갑니다.
여기서 새 구역으로를 설정해줘야.
문제 7번. 상용구를 등록하는 단축키는? 긴가민가 헷갈리지? 힌트 화면 잘 봐봐.
나 블록 지정에서 상용구 등록 클릭.
오른쪽 잘 봤어? 문제 8번. 언제 어디서나 문서를 작성하고 공유 가능한 생산성 소프트웨어 서비스는? 다 맞는 것 같은데. 자, 상단에 뭐가 써있는지 주목! 주목! 한컴. 문제 9번. 한글을 로마자로 자동 표기할 때 가장 먼저 들어가야 할 상위 메뉴는? 힌트 바로 드릴게요.
입력 탭에서 입력 도우미 로마자로 바꾸기 클릭. 입력 탭에서 입력 도우미 로마자로 바꾸기 클릭.
문제 10번. 서식 복사할 때 단축키는? 마지막 힌트 나갑니다.
Alt 그리고 C키를 눌러 서식 복사를 적용해.
어디 다들 정답은 맞췄는지? 모의고사와 관련한 댓글 이벤트 자세한 사항은 더보기란에 적어놓았으니 많이들 참여하시길.